그 약간 불효 아닌 불효를 하고 있네. 그 왜 하지 말라는 짓을 하지? 어머니는 정말, 엄마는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는 엄마인데 우리 아들이 죽을까 봐. 본인이 삼십칠 세나 사십칠 세를 넘을 때는 본인이 다치면 큰일 나서 들어 눕는다는 운이 나와.
아, 그러면 삼십칠 세라고 하셨는데 그 전에는 안 누우니까 계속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열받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십 대 한참 즐겁고 재미날 때죠. 네. 그죠?
예.
근데 친구는 역마살 모드인가? <laughs> 본인이 역마살 모드인지 산 보였다 들 보였다 뭐 등산을 좋아하는지 뭐 바다 뭐 바다가 뭐가 있을까? 뭐 수영이 수영 수영 됐든 뭐 다이빙인가 뭐 그런 거 됐다. 아무튼 예를 들어서 물하고 연결돼가는 보트를 좋아하든가 다 보여요. 돌아다니기 좋아하나?
돌아다니기도 좋아하고 그 제가 그 다이빙도 좋아하고 스카이다이빙도 좋아하고 오토바이도 좋아해가지고 아, 액티비티를 전체적으로 좋아하거든요.
음. 아, 부모님 속이 많이 타겠다. 그런 거 하면 좋아할 사람 없잖아. 부모님 되게 걱정 많잖아.
아, 그쵸. 걱정이 많죠. 그래가지고 제가 선생님, 선생님한테 이제 점을 보고 나서 안전하다고 엄마한테 이렇게 말하려고 찾아온 거거든요.
아, 엄마 걱정을 해서.
네, 엄마가 하도 걱정을 해서.
음, 여러 가지를 다 하면 엄마 엄청 걱정 많고, 엄마가 지금 노심초사 그 약간 불효 아닌 불효를 하고 있네. 그 왜 하지 말라는 짓을 하지? 에? 그래서 산천이 다 보이고 들이 보이고 바다 보이고 하는구나.
아, 저도 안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 스릴을 즐기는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게 안 되는 거고. 물론 뭐 전 그런 사람이면 그걸 풀지 못하면은 그게 또 화병으로 오는 거라 어쩔 수는 없기는 하나, 엄마가 어떤 걱정을 하는지를 나는 알 것 같고, 아, 그러니까 본인은 내가 뭐 어떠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빨리 죽거나 어, 이런 거 없으면은 나 엄마 어디가 점 봤는데 괜찮대, 걱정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걸 좀 약점 잡고 얘기할까 싶어서 온 거예요. 무당 선생님들 그렇게 신뢰를 하나?
아니, 엄마가 좀 믿는 편이어가지고.
<laughs> 아, 엄마가 엄마 많이 전보라 다녔겠지. 우리 아들이 무사하냐고 뭐 해마다 부적도 바꿀 수도 있고. 자, 근데 명이 짧다고는 얘기가 나오지는 않아요. 다만 다만 본인이 지난 기간에 나는 내가 봤을 때는 본인이 사건 사고 수는 많았기 때문에 엄마를 되게 많이 놀려었을 것 같아. 내가 바, 팔이 부러지거나 어? 다치긴 다쳤거나 다리가 부러졌거나 뭐 하이바를 써서 머리 같은 건 괜찮았겠지만, 그래서 엄마가 그러니까 사고수를 많이 보고 하다 보니까 엄마가 놀란 가슴이 있다. 이제 나는 이렇게 점사가 보이거든. 그러니까 죽진 않아서 여기까지 오긴 왔겠지만 그거는 있는 것 같아. 사건 사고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
저 안 그래도 저번 달에 팔 한번 부러지고 한 육 개월 전인가 다리도 한번 부러졌었는데, 예.
그냥 엄마 걱정을 많이.
예, 아, 그런, 그것도 있는데.
그러다 그냥 잘못하면 가는 거니까. 그지? 그런 것 같아. 각, 제, 되게 그, 물론 한다고 해서 다 사고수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본인은 그래, 기운이.
어? 사고수가 되게 이제 물밀듯이 썰밀듯이 있어가지고 엄마를 의심쳐서 하는 것도 있고 본인도 어, 고통을 또 겪어서 그때는 운동을 못하고 쉬었을 거고 한데 음, 자, 그럼 내가 설명을 해줄게. 내가 다, 당신을 보니까 <clears throat> 철없는 내 동생 같아. 이 마인드가. 어? 철없는 내 남동생 같아. 어머니는 정말, 엄마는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는 엄마인데 우리 아들이 죽을까 봐. 아들 하나인가? 아들 많지는 않은 하나인 것 같아. 외아들인 것 같은데?
예.
어, 아들도 외아들인 것 같아서 참 귀하고도 아끼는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 어? 아들도 하나인 것처럼 보이고 당신이 이런 운이 있어. 내가 오늘 냉정하게 말한다 섭섭하게 듣지는 말어. 엄마는 물론이고 나를 낳아준 부모님은 물론이고 누구 집에 귀한 딸을 데려다가 평생 고생시킬 일이 있냐고. 내 이 말을 하고 싶은 이유는 지금은 본인이 팔 부러지고 다리가 부러지고 어깨가 빠지거나 이런 일이 있었다고 친다고 하게 되면 본인이 삼십칠 세나 사십칠 세를 넘을 때는 어? 본인이 다치면 큰일 나서 들어 눕는다는 운이 나와. 그러니까 들어 눕는다는 우리가 뭐겠어? 뭐야? 얘기해봐 본인이.
병상 신세 지는 거죠.
어, 그리고 또 정신상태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정신이 아파지겠죠.
피폐해지고 자칫하면 더 힘, 심하게 나가면 식물인간 되겠지. 그냥 숨만 붙어 있는 거야.
아,
그래도 명줄은 길다가 말할 수는 있어. 오케이, 그치? 근데 그런 인생을 살아서 뭐 하는 건데? 내가 말하자는 건 뭐냐면 그것도 불효야. 그렇게 살아서 뭐 할 건데? 안 그래? 엄마는 그래도 내 자식을 늙어 죽을 때까지 그렇게라도 그 상태로 본인이 육십 살까지 늙는다고 하더라도 걷어줄 게 내 부모야. 버리지 않고 내 몫을 연명해줄 건 부모님이긴 하나 내가 당신이 철없는 동생처럼 느껴져서 하는 말인즉슨 어? 그렇게 살아서 부모님 가정, 가슴속에 대못을 박고 내 인생을 그렇게 조져서 뭐 하겠냐 이 말이야. 명은 길어. 뭐 숨이 붙어서 명은 길다 봐야지. 안 그래? 근데 그 명도 어떻게 유지를 하는가에 달려있는데 여기 이제 문제 중점이 큰 게 있다 이거야. 물론 나름대로 엄마는 많이 뒤에서 지금 많이 비는 것처럼 보여. 나름대로 방법 있으면 빌고 가고 닦고 가고 몰래 당신 모르게 당신 베개 밑에라도 부적이라도 감춰놓고 사시는 엄마 같으나 오늘 하나만 해야지. 이건 가지가지 하는 거잖아. 가지가지를. 왜냐면 바다, 들, 산천 전부 다 다 보이더라니까. 뭐 등산도 다니죠. 산이면 산. 어? 뭐 산악회가 있는지 몰라도 뭐 이렇게 어? 체력도 좋아. 뭐 그러니까 몸도 좋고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삼십칠 세라고 하셨는데 그 전에는 안 누우니까 계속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열받네.
아, 제가 진짜 그거를 못 끊을 것 같아가지고 삼십칠 세까지는 딱.
열받는다고. 나 아까 뭐라 했어? 그 십 년 동안만 괜찮다고. 그 십 년이라도 즐, 즐길 수 있으면 내가 즐기겠다고 말하는 네가 지금 오늘 제정신이냐? 엄마가 화병 나 죽게 생겼다니까. 그 어간에도 사고수는 있어. 팔 팔 빠지고 어깨 빠지고 발목 부러지고 너 취미냐고.
야, 정신을 차려야 돼. 이거 심각한 거야. 지금부터 마음의 안정을 자꾸 부모님이나 네 사주 인생이 그 살이 들어가 있으니 이런 상황이 놓일 수가 있으니까 고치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그 또 그 순간에 또 머리를 굴려가지고 그 십 년을 생각을 한다. 네 자체가 난 대단한 것 같아. 오늘 이 선생님 하는 말 얘기를 좀 심장에 새기고 허튼 소리 하지 말고 쓰잘데기 없는 얘기 십 년이면 어떻고 이거 하지 말고 어? 좋은 건 좋게 이렇게 일러줬을 때 서로 오래 살아야지. 알았지? 선생님 진심 어린 이거는 내 동생 같아서 하는 충고니 잘 들어. 어? 십 년 동안 인생 편안하라고 이 얘기를 하고 너 서른일곱, 마흔일곱 나이 찍어준 거 아니야. 알아들었지? 그러니까 오늘 이 선생님 말 잘 새겨 듣고 참고해서 뭘 오늘 하나를 네가 제일 하고 싶은 거를 하고 부모님 가슴에 대못질 하지 말고. 알았지?
네, 오늘 점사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어, 엄마한테 좀 난 명줄이 기니까 안전하다 이렇게 말하려고 왔는데 그러다가 크게 누울 수도 있다고 그 전에 누울 수도 있다고 하시니까 아, 아 그럼 이제 조금 줄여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한 어, 스카이다이빙하고 오토바이랑 다이빙이랑 하고 있는데 이제 스카이다이빙은 좀 많이 위험한 것 같고 오토바이도 좀 위험한 것 같으니까 다이빙 하면서 이제 선, 선생님이 말씀하신 골프나 뭐 그런 걸 좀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